어머, 예순 언니 닮았네.
와, 만났어.
<laughs> 아니, 옥천, 옥천 사시는 분이 갑자기 대전에 나타나셨어요.
만났어. 음, 맞아.
둔산동에.
예.
누구신지 소개해 주십시오.
황예순입니다.
네.
선정비색을 운영하고 있고요.
네.
힐링센터도 같이 운영합니다.
아니, 손에서 반짝거리는 거 이거 <laughs> 뭡니까 이거?
나 건, 건강하고 싶으신 분은 미니탑을 사용해 주세요.
좀 목에다가 이렇게 좀 해줘요. 네, 목에다가 제 목에다가 좀 해주세요.
네, 아, 시원하실 겁니다.
네, 여러분 이거 목이 시원하답니다. 찌릿찌릿 미세 전류가 흐르는.
야, 에너지 테라피를 하는 겁니다.
오!
여러분, 에너지 충전하세요.
<laughs> 그렇습니까?
<laughs> 사랑합니다.
예, 예순 언니는 아직 예순 살이 안 되셨어요.
아, 좋아요.
언제쯤 예순 살이 되실 예정이신가요?
아직 오 년 남았어요.
<laughs> 네, 오 년 후에 예순이 되면 뵙겠습니다.
<laughs> 오 년 넘었나?
아.
어, 세월을 모르겠습니다.
네, 어,
아, 오늘 요즘에 좋은 일이 많아서 어, 해피합니다.
맞아요. 저 이사 갈 집 보러 구경하러 갑니다.
아우, 완전 축하해요.
어, 진짜.
어, 축하해요.
그렇게 붙으면 이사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놨으니 가야지 뭐.
<laughs> 근데 정말 좋은 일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죠? 대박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대박이에요.
저도 요즘에 일이 슬슬 풀리고 있습니다.
어, 너무 화이팅입니다.
<laughs> 네네.
황예순 언니 화이팅!
화이팅! 사랑합니다.